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음자리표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음자리표. 피아노에서 필요한 음자리표는 두 개 있죠. 많이 보셨을 거예요. 바로 높은 음자리표, 그 다음 낮은 음을 결정해주는 낮은 음자리표. 사실 이 피아노에서는 높은 음자리표랑 낮은 음자리표를 사용하는데 이렇게 가온 음자리표라고 가운데 도를 알려주는 가온음 자리표라는 것도 있답니다. 자, 우리는 그런데 피아노에서는 높은 음자리표, 낮은 음자리표 사용하니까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낮은 음자리표. 말 그대로 음의 자리를 결정해주는 표고요. 자, 여기 있는 높은 음자리표는 높은 곳, 즉 오른쪽, 오른손, 피아노로 따지면 오른손 쪽, 그 다음 낮은 음자리표는 왼손 쪽을 뜻해요. 그런데 이건 절대적인 게 아니고 음, 기초 단계에서는 보통 오른손 높은 음자리표, 왼손 낮은 음자리표를 사용하고요. 나중에 조금 더 어려운 거를 치시게 되면은 뭐 손을 이렇게 음, 크로스해서도 칠 수도 있고, 또는 두 손 다 높은 음자리표에 가서 칠 수도 있고, 그거는 이제 어, 바뀌는 거니까 절대적이지는 않아요. 근데 보통 이렇게 된다고 알고 계시면 돼요. 자, 먼저 높은 음자리표 한번 그리는 방법 먼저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오선에다가 높은 음자리표를 그려볼 건데, 먼저 우리 다섯 개의 선 중에서 높은 음자리표는 몇째 줄에다가 그려야지 맞는 걸까요? 알고 계셨나요? 바로 여기 있는 두 번째 줄에다가 먼저 그리는 거예요. 제가 한번 그려볼게요. 두 번째 줄에 점을 찍고 세 번째 줄과 첫 번째 줄에 동글동글 달팽이를 그려나갈 건데 그 달팽이가 여기에 딱딱 찍고 가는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자, 세 번째 줄에 머리 찍고 첫 번째 줄에 찍고 그 다음에 뱅글뱅글뱅글 돌아가서 아이고, 요렇게 내려오게 되는 거예요. 이해하셨나요? 한번 다시 그려볼게요. 두 번째 줄부터 세 번째 줄, 첫 번째 줄 동그랗게 그려가서 이렇게 내려오게끔이요. 자, 이게 올바른 높은 음자리표를 그리는 방법이고요. 높은 음자리표 보시면 뭐 닮은 음 있나요? A, B, C, D, E, F, G 중에서 한번 볼까요? 자, 제가 힌트를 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처음에 요거를 뒤집어 보면 이렇게 어떤 글자가 보이세요? 바로 G예요. 그래서 높은 음자리표는 G 클레프, G음 자리표 또는 사음 자리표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시작되는 여기 둘째 줄을, 둘째 줄 음의 이름이 G, 솔이 되는 거예요. 우리 그럼 낮은 음자리표 한번 볼게요. 자, 낮은 음자리표는 첫째 줄, 둘째 줄, 셋째 줄, 넷째 줄부터 시작해요. 넷째 줄에 점을 그린 다음 다섯째 줄에 머리를 찍고 첫째 줄이랑 둘째 줄 사이까지 내려올 거예요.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그리고 점을 두 개 딱딱 찍어주는 거예요. 한번 다시 그려볼게요. 이런 식으로 하트 반쪽 그리면 되는 거죠. 자, 낮은 음자리표는 혹시 떠오르는 알파벳 있으세요? 한 번에 떠오르실까요? 저는 이걸 한 번에 떠오르진 못했는데 이거 G 같은 경우는 한 번에 떠올랐는데, 자, 잘 보세요. 제가 한번 바꿔볼게요. 요렇게 이번에는 이렇게 하면은 뭐가 되죠? 바로 F예요. F. 그래서 여기 낮은 음자리표 넷째 줄의 음이 F가 되는 거예요. 이 음이 F가 되는 거예요. 그럼 얘는 뭐라고 부를까요? 바로 F 클레프 또는 파음 자리표, 뭐 바음 자리표라고도 부르게 됩니다. 우리 그럼 오늘 높은 음자리표 그리는 법, 낮은 음자리표 그리는 법, 그리고 높은 음자리표의 어디에 있는 음의 자리를 알아봤어요. 우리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알찬 내용으로 만나요. 안녕.